백만장자 시크릿, 부를 끌어당기는 열일곱 가지 매뉴얼 육 회차 시작할게요. 백만장자 마인드 칠. 긍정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을 가까이 하라. 부자들은 긍정적이고 성공한 사람들과 사귄다. 가난한 사람은 부정적이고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과 사귄다. 성공한 사람들은 다른 성공한 사람들을 볼 때 자신의 의욕을 북돋아주는 자극제로 본다. 배울 수 있는 본보기로 삼는다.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고 스스로에게 말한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보고 배우는 것이 일차적인 배움의 기술이다. 부자는 자기보다 먼저 성공한 사람들에게 감사한다. 그들이 만들어 놓은 성공, 성공 청사진으로 더 수월하게 성공의 길을 밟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미 발명된 바퀴를 다시 발명할 필요가 있을까? 이미 다른 사람들에 의해 증명된 효과적인 성공 방법이 있지 않은가? 부자가 되기에 제일 쉽고 빠른 방법은 머니게임의 탁월한 부자들의 게임 방식을 배우는 것이다. 간단하다. 그들의 내적인 전략과 외적인 전략을 보고 배우면 된다. 상식적인 일이다. 성공한 부자들과 같은 방식으로 생각하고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면 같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다. 나도 그렇게 했고 이 책에서 말하는 내용도 그것이다. 부자와 달리 가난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잘된 이야기를 들으면 그들의 허물을 잡거나 비판하거나 조롱하거나 어떻게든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리려 한다. 이런 사람들을 보지 않았는가? 그런 사람들을 알고 있지 않은가? 문제는 그들이 하찮게 치부하는 사람들에게서 얼마나 감화하고 감화받고 배울 수 있겠냐는 것이다. 나는 대단한 재력가와 마주칠 때마다 다시 만날 기회를 만들려고 노력한다. 그들과 이야기하고 싶고 그들의 사고방식을 배우고 싶고 그들의 인맥을 빌리고 싶다. 공통 관심사가 있다면 친구가 될 수도 있다. 부자와 친구가 되려는 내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가? 그런 무일푼인 친구들을 고르는 게 낫겠는가? 내 생각은 다르다. 앞서 말했듯이 에너지는 전염되는 성질을 지니고 있다. 난 기운 없는 에너지에 전염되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다. 최근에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갔을 때 한 여성이 아주 좋은 질문을 했다. 나는 긍정적이고 발전을 추구하는 사람인데 남편이 그 반대면 어쩌, 어떡하죠? 헤어져야 하나요? 남편을 변화시키려고 노력해야 하나요? 그걸 어떻게 하죠? 나는 이런 질문을 일주일에 적어도 백 번쯤 듣는다. 거의 모든 사람이 이 비슷한 질문을 한다. 나랑 제일 가까운 사람이 안 도와주고 망치기만 하면 어떡하나요? 내 대답은 이렇다. 첫째, 부정적인 사람을 변화시키려 애쓸 필요 없다. 그것은 당신이 할 일이 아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의 삶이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배운 지식을 활용하면 된다. 그들에게 보여주어라. 성공하라. 행복해져라. 어쩌면 그들이 문제를 깨닫고 따라하고 싶어질지 모른다. 다시 말하지만 에너지는 전염성이다. 빛이 강해지면 어둠은 약해진다. 사실은 환한 빛 가운데서 어둠 속에 남아있고자 발버둥 치기가 더 힘든 법이다. 당신이 잘 되면 된다. 그들이 우물쭈물 비결을 물어오거든 그때 그들에게 말해주어라. 둘째, 차분하고 평화롭고 집중하는 상태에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분명히 하라. 모든 일이 일어나는 데에는 이유가 있고 그 모든 것은 나에게 도움이 된다. 그렇다. 부정적인 사람이나 좋지 않은 환경이 허다한 가운데 긍정적인 자세를 고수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나를 시험에 들게, 들지 말게 하옵소서. 불에 달궈야 쇠가 더 단단해지는 것처럼 의심과 비난이 가득한 사람들 사이에서 당신의 신념을 지킬 수 있다면 당신은 훨씬 강하고 빠르게 성장할 것이다. 스스로 부여하는 의미 이외에는 아무 의미가 없다. 일부에서 우리가 부모의 행동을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 반대의 길을 걷거나 똑같은 길을 걷게 된다고 이야기했다. 지금부터는 다른 사람의 부정적인 특성을 각성제로 활용해라. 저렇게 되지 말자는 훈련에 돌입하는 것이다. 그들이 부정적인 성향을 드러낼수록 당신에게는 그런 방식이 얼마나 한심한가에 대한 각성제가 많아지는 셈이다. 드러내서 말하라는 게 아니다. 그들을 비난하지 말고 당신이 다르게 행동하라. 그들의 모습과 행동에 판단의 잣대를 들이대며 비판하고 깎아내리면 당신도 그들과 다를 게 없다.
그들의 해로운 에너지가 당신을 더 이상 견딜 수 없게 성장할 수 없게 만드는 최악의 경우에는 남은 평생을 위해 용기 있는 결단을 내려야 할지 모른다. 무모한 행동을 권하는 건 아니다. 그러나 나는 영적으로, 경제적으로 커나가고 싶은 나의 욕구를 무시하고 부정적으로 대하는 사람과는 절대로 같이 못 산다. 그럴 마음 자체가 없다. 내 삶을 소중히 여기는 만큼 나에게는 행복한 부자가 될 자격이 있기 때문이다. 세계에 칠십팔억 명이 넘는 사람이 살고 있는데 굳이 나를 퇴행시키는 사람에게 묶여 살, 살아야 할 이유가 없다. 그들이 따라오거나 내가 움직이거나 둘 중 하나다. 성자를 가까이 하라. 에너지는 전염성이 있다. 당신이 전염되거나 당신이 전염을 시킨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 한 가지 물어보자. 홍역에 걸린 사람을 끌어안겠는가? 대부분은 나까지 홍역에 걸리면 안 되니까 싫다고 말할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은 정신적인 홍역과 같다. 가려움 대신에 불평이 생기고, 긁는 대신에 상처가 생기고, 화나는 대신에 절망이 찾아온다. 정말로 그런 사람 옆에 있고 싶은가? 유유상종이라 끼리끼리 모인다고 했다. 사람들의 소득은 대체로 친한 친구들이 버는 평균 소득의 이십 퍼센트 안팎이라는 걸 아는가? 그래서 함께 어울리는 사람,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람을 신중하게 골라야 한다는 것이다. 부자들은 단순히 골프만 치기 위해 컨트리클럽에 가는 게 아니다. 다른 성공한 부자들을 만나러 간다. 무엇을 아느냐가 아니라 누구냐, 누구를 아느냐가 관건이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주로 은행을 찾는다. 간단히 말해서 독수리처럼 날고 싶으면 오리들과 헤엄치지 말라. 나는 언제나 성공한 사람, 긍정적인 사람과 어울린다. 부정적인 사람과는 어울리지 않는다. 독이 되는 상황에서 빠져나와야 하는 것도 물론이다. 부정적인 에너지에는 말다툼, 소문 떠들기, 험담하기 같은 것들이 포함된다. 텔레비전도 마찬가지다. 혹시 기분전환 차원이 아니라 유일한 오락수단으로 멍하니 텔레비전만 보지는 않는가? 내가 텔레비전을 켤 때는 흔히 스포츠를 보기 위해서다. 이유는 첫째, 자기 분야에서 뛰어난 사람들을 보는 게 좋고, 둘째, 게임이 끝난 뒤에 챔피언들의 인터뷰를 보는 게 좋다. 그들의 생각을 듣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다. 어떤 스포츠에서건 메이저리그까지 올라온 사람은 모두 그 다 챔피언이라고 생각한다.
그 자리에 도달하기까지 다른 수만 명의 경쟁자들을 물리쳤을 테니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사람들 아닌가? 나는 그들이 게임에 이기고 나서 하는 말들이 마음에 든다. 경기 내내 열심히 뛰었다. 좋은 결과가 나왔지만 아직 개선할 부분들이 있다. 노력할 만큼 보상이 따른다는 것을 보여드리겠다. 게임에 졌을 때 그들이 하는 말들도 마음에 든다. 하나의 게임이었을 뿐 우린 돌아올 것이다. 이 게임은 잊어버리고 다음, 다음 게임에 집중하겠다. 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때 캐나다의 여자 허들 백 미터 세계 챔피언 퍼니타 펠리시어는 강력한 금메달 후보였다. 그런데 마지막 레이스에서 첫 번째 허들에 걸려 넘어져 레이스를 완주할 수 없었다. 그녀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거기 누워 있었다. 그 이 순간을 위해 하루에 여섯 시간씩 매일같이 지난 사 년간 노력해왔는데 어이없이 무너진 것이다. 다음날 아침에 그녀의 기자회견 모습이 방송되었다. 그것을 녹화해 두지 못한 게 너무나 안타깝다. 그녀가 한 말은 정말 놀라웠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지만 상황이 이렇게 되었다. 난 이번 기회를 이용할 것이다. 앞으로 사 년 동안 전보다 더 열심히 집중적으로 노력하겠다. 내가 이겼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번 승리가 나의 소망을 무디게 했을지 모른다. 이제 나는 전보다 더 굶주려 있다. 전보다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런 내용이었다. 그 말을 듣는 내내 나는 그저 우와라는 감탄사를 내뱉을 뿐이었다. 부자는 성자들을 가까이 한다. 가난한 사람은 실패자들을 가까이 한다. 왜 그럴까? 편안하기 때문이다. 부자는 성공한 사람들과 같이 있는 것이 편안하다. 그들의 존재가 전혀 어색하거나 부담스럽지 않다. 가난한 사람들은 크게 성공한 사람들과 같이 있는 게 편하지 않다. 그들이 거부감을 드러낼까봐 불안하고 자신이 거기에 어울리지 않는 듯한 기분이 든다. 부자가 되려면 내면의 청사진을 바꿔야 한다. 당신이 그곳에 있는 백만장자나 억만장자만큼 모든 면에서 훌륭하다고 확실하게 믿을 수 있어야 한다. 내가 세미나를 진행할 때 나한테 다가와 한번 만져봐도 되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다. 억만장자를 만져본 적이 없거든요. 나는 겉으로는 정중하게 미소를 지어 보이지만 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한다. 이게 무슨 짓이야. 난 당신이, 당신과 다르지 않아. 더 잘나지도 않았어. 그걸 모르는 한 당신은 항상 이 상태로 그대로일걸요.
백만장자를 만지는 게 무슨 소용인가? 당신이 그들만큼 훌륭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라 믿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기서 가장 적절한 충고는 이것이다. 정말로 백만장자를 만지고 싶다면 당신이 백만장자가 되어라. 무슨 말인지 알겠는가? 부자들을 욕하지 말고 대신에 본받아라. 부자들 앞에서 슬금슬금 뒷걸음질 하지 말고 그들을 알기 위해 다가가라. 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대신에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고 말하라. 백만장자를 만지고 싶다면 백만장자가 되어 자신을 만져라. 선언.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하자. 성공한 부자들을 본받겠다. 성공한 부자들과 어울리겠다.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 머리에 손을 대고 말하자. 나는 백만장자 마인드를 가졌다. 백만장자 마인드 팔. 자신과 자신의 가치를 알려야 한다. 부자는 자신을 알리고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고 한다. 가난한 사람은 판매와 홍보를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초급 세미나를 진행할 때 우리 회사의 다른 강좌들을 간단히 소개하고 할인 혜택과 보너스에 대해 언급하는데 이때 사람마다 보이는 반응이 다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강좌의 내용을 엿볼 수 있고 특별 할인을 받을 수 있다며 기뻐하고 감사한다. 반면에 탐탁지 않아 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것이 자신에게 유익한 정보이건 아니건 홍보한다는 자체에 분개한다. 당신이 이런 사람이라면 자신에 대해 알아차릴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다. 홍보를 싫어하는 사람은 성공으로 가는 길에 커다란 장애물을 안고 있는 격이다. 판매와 홍보를 부정적으로 생각할 경우 그 사람의 경제 수준은 낮은 상태일 게 분명하다. 당신에 대해 또는 당신이 파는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해 알리는 게 싫으면 모든 수로 무슨 수로 사업주나 직원으로서 그 성과를 올릴 수 있겠는가? 자기 가치를 홍보하지 않으면 당신보다 적극적인 사람이 승진 계단에서 훨씬 앞서 나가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판매나 홍보를 꺼리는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다. 당신의 경험에 비추어 보라. 첫째, 과거에 홍보하러 온 사람들이 당신을 불쾌하게 했을 수 있다. 강매한다는 느낌이 들었거나 한창 정신없을 때 그들이 귀찮게 했을지 모른다. 아무리 싫다고 해도 덤벼들었을 수도 있다. 그러나 어떤 경우든 이것이 과거의 경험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과거에 집착하는 것은 당신에게 전혀 도움되지 않는다. 둘째, 당신이 홍보를 하려 했을 때 상대방이 이런 지하에 거부했고 당시에 매우 비참하고 모욕적인 기분이 들었을 수 있다. 이런 경우에 당신이 홍보를 싫어한다는 것은 실패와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사실을 드러낼 뿐이다. 과거는 과거이고 미래는 미래일 뿐 과거가, 과거와 미래가 똑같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라. 셋째, 어렸을 때 부모님이 주입한 프로그램 때문일 수도 있다. 알게 모르게 자기 자랑을 하는 것이 무례한 일이라고 배웠을지 모른다. 어른들이 가르쳐준 예의범절을 다 지키며 살아, 살아도 잘 살 수 있다면 아무 문제 될 것이 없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비즈니스와 돈에 관한 한 당신이 자기 자랑을 하지 않으면 누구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 부자들은 만나는 사람들에게, 거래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가치를 열심히 선전한다. 마지막으로 홍보를 하면 자신의 품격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는 특별하다는 식의 거만 증후군을 가진 것이다. 누군가 내가 가진 것을 필요로 한다면 그들이 어떻게든 나를 알아내서 찾아올 거라고 믿는다고나 할까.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현재 무일푼이거나 곧 그렇게 될 게 확실하다. 사람들이 당신을 찾아온 나라를 뒤지고 다니기를 바랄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시장이라는 데는 상품과 서비스가 뛰어나는, 넘쳐나는 곳이다. 당신이 가진 게 최고일지는 모르지만 그것을 대놓고 말하기에는 당신의 품위가 너무 높은 관계로 아무도 알아주는 이가 없을 것이다. 좋은 제품을 만들면 조, 세상 사람들이 몰려든다 는 말이 있기는 하지만 글쎄 올시다. 여기에 한마디를 덧붙여야 진실이 될 수 있다. 세상 사람들이 그 제품을 알 경우에. 부자들은 대개 홍보 솜씨가 뛰어나다. 자신의 상품, 서비스, 아이디어를 정열적으로 열렬하게 홍보할 자세가 되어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한다. 게다가 자신의 가치를 매력적으로 포장하는 실력도 탁월하다. 포장하는 게 잘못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런 상상을 해보라. 여자들에게 화장금지 선포를 내리면 어떨까?
남자들에게 양복 착용 금지 선포를 내리면 어떨까? 어차피 그것은 모두 포장에 불과하지 않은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책 쓰는 일을 포함한 모든 비즈니스의 성패는 판매에 달려있다고 말한다. 자신이 최고로 잘 쓰는 작가가 아니라 최고로 잘 팔리는 작가라고 한다. 둘 중에서 어느 쪽이 더 많은 돈을 벌게 해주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부자들을 보면 대개 리더의 자리에 앉아 있는데 대개 뛰어난 리더들은 홍보 능력이 뛰어나다. 리더가 되려면 그를 따르는 사람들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비전을 받아들이게 하는 판매 능력, 감화력, 선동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뜻이다. 미국의 대통령도 자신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국민에게, 의회에게, 자신의 당원들에게 그 이상을 지속적으로 판매하고 홍보해야 한다. 애초에 그가 자신을 홍보하지 않았다면 대통령으로 선출되지도 못했을 것이다. 간단히 말해서 홍보를 못하거나 하지 않는 리더는 리더의 자리에 오래 앉아 있을 수 없다. 정치판에서, 회사에서, 스포츠계에서, 심지어 부모로서의 위상도 마찬가지다. 내가 이 말을 반복하는 이유는 리더가 추종자보다 훨씬 많이 벌기 때문이다. 가치를 믿고 필요한 이들에게 알려라. 당신이 홍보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는 여기서 핵심이 아니다. 홍보를 하는 이유가 중요하다. 당신의 믿음에 관한 문제다. 진정으로 자신의 가치를 믿는가? 당신이 제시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확신하는가? 홍보하는 대상에게 그것이 정말로 유익하다고 생각하는가? 자신의 가치를 믿는다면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숨기는 게 옳은 일일까? 당신에게 관절염 치료제가 있는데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사람을 만났다고 치자. 그에게 약이 있다는 사실을 숨기겠는가? 그 사람이 당신의 마음을 읽을 때까지, 당신에게 치료약이 있을 거라고 짐작할 때까지 기다리겠는가? 너무 소심해서, 두려워서, 너무 잘난 사람이라서 홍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을 그대로 보고만 있어야 하겠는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홍보를 꺼리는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상품에 확신이 없거나 자신을 충분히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 자신의 가치를 강하게 확신하는 사람이 누구를 만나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자신을 알리고 홍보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를 상상하지 못하는 것이다. 당신이 제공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정말로 유익하다고 믿는다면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이 의무다. 그렇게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 뿐 아니라 당신은 부자가 된다. 선언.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하자. 정열적으로 열렬하게 나는 가치를, 나의 가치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겠다. 머리에 손을 대고 말하자. 나는 백만장자 마인드를 가졌다. 백만장자 행동지침 팔. 자신과 자신의 가치를 알려야 한다. 당신이 지금 제공하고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가 얼마나 가치 있다고 믿는가? 일부터 십까지 등급을 매겨보라. 일은 가장 낮은 수준, 십은 가장 높은 수준. 칠에서 구의 결과가 나왔다면 가치를 높이기 위해 상품이나 서비스를 개조하라. 육 이하의 결과가 나왔다면 그 상품이나 서비스 제공을 중지하고 확실히 가치 있다고 믿는 다른 것을 선택하라. 마케팅과 판매에 관한 책을 읽고 영상을 보고 강의를 들어라. 당신의 가치를 백 퍼센트 홍보할 수 있을 정도로 해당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라. 음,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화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